자, 농촌브라더 볏짚 말로 오셨습니다. 올해 볏짚 작업해 주시는 분들의 작업비는 4만원이고 지금 앞에 볏짚이 모아져 있죠. 이 모아기를 해주면 작업비가 35,000원이고 올해 지금 볏짚 한 덩어리 가격이 바닥에서 상차해 주는 게 8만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저 한 덩어리에 8만원이고 작업비 4만원 빼면은 4만원이 이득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모아기를 했기 때문에 45,000원이 이득이 됩니다. 한 단지 1000평 기준에서 10개가 나온다고 했을 때 80만원에서 35만원은 작업비가 되고 45만원은 저의 수입이 됩니다. 논 한 단지 볏짚을 팔면 보통 마지기당 3만원 정도가 되는데, 볏짚을 직접 이렇게 묶으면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죠.
다음 주에 비가 잡혀가지고 많이 모아서 묶으려고 했는데 비가 오면 작업기들이 들어와서 작업을 못하기 때문에 비 오기 전에 묶는 작업을 합니다. 농촌브라더 베일러 작업하는 영상을 담아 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